안녕하세요. 박스권 돌파하는 남자 박돌남입니다. 오늘 소개할 종목은 더블유씨피입니다. 이 더블유씨피는 차트 보시면 박스권이 이렇게 있다가 지금은 한 단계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 이게 시가총액이 이조 오천억짜리인데 이조 오천억짜리가 마치 이천오백억짜리처럼 장중에 변동성이 매일매일 엄청나게 크죠. 어제 고점 십오 퍼센트 뚫었는데 이차전지 쪽이 십오 퍼센트 고점 뚫은 종목이 폐배터리 말고는 없습니다. 그래서 순환매가 폐배터리, 전고체, 리튬 쭉 돌다가 그동안 안 간 마지막 섹터를 분리막으로 보고 있고 그 중에 더블유씨피를 소개드립니다. 더블유씨피는 이차전지 분리막 만드는 회사인데요. 이 분리막 관련 종목은 에스케이아이 이테크놀로지가 일 등주고 더블유씨피가 이 등주인데요. 에스케이아이 이테크놀로지보다 변동성이 많아 추천드리고 실제로 매출, 영업이익이 매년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더블유씨피는 삼성 에스디아이의 분리막에 납품하고 있고 실적이 이천십구 년까지는 적자였다가 이천이십 년부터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적으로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증가하고 있는데 대신 이제 양극재 종목들의 퍼 수준까지는 현재 못 따라가고 있다. 퍼가 이십오 배, 이십육 배 정도로 저평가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마지막 섹터로 보고 추가 돌파 가능성이 있어 소개드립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블유씨피 매수 시점 궁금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문의 남겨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